홍아 그레이트홍쌤과 함께하는 통합과학 4강 생명시스템에서 정보의 흐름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유전자로부터 형질이 발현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형질이란 한 개체가 나타내는 여러 특징으로 유전자에 의해 나타나는 형질을 유전형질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겉으로 드러나는 피부색, 머리카락 모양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혈액형, 그리고 혈우병과 같은 유전병 등도 유전형질의 예시입니다. 개체는요, 이 형질에 대한 정보를 DNA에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DNA의 모든 부분이 형질에 대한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DNA 중에서도 이런 형질 발현 과정에 필요한 단백질이나 RNA에 대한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이 특정한 부분을 바로 유전자라고 부릅니다. 자, 유전자에는 네 종류의 염기, 아데닌, 타이민, 구아닌, 사이토신의 배열 순서에 따라 20가지가 되는 아미노산의 종류에 대한 정보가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이고, 또한 이 아미노산의 배열 순서에 대한 정보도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면 이 염색체가 있죠. 이 하나의 세포가 여러 개의 세포로 분열하는 세포 분열 시에 염색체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 염색체는 아주 긴 모양의 염색사로 되어 있습니다. 염색사를 자세히 보면 DNA와 DNA를 감고 있는 히스톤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DNA 중에서도 형질 발현에 관련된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유전자다. 따라서 이 유전자는 여러 과정을 거쳐 단백질로 만들어질 수도 있는 것이죠. 자, 유전자로부터 단백질까지 만들어지는 과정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전 정보의 전달과 발현을 DNA에 들어있는 유전 정보가 전사 과정을 통해 RNA로 전달되고 번역 과정을 통해 RNA로부터 단백질을 만드는 과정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이것을 바로 생명의 중심 원리, 센트럴 도그마라고 합니다. 자, 이 생명 중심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선 먼저 3염기 조합과 코돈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DNA를 구성하는 네 종류의 염기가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 20종류의 이 정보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3개의 염기가 조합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DNA의 염기 3개의 조합을 3염기 조합, triplet code라고 합니다. 이 DNA는 이중가닥으로 되어 있죠. 이중가닥 중에서 전사에 이용되는 가닥을 주형 가닥이라고 합니다. DNA의 한 가닥을 이용하여 RNA를 만든다고 하면 염기의 상보적 결합을 이해해야 합니다. A는 T와 이중으로 수소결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G는 C와 삼중으로 수소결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A와 상보적인 결합을 하는 염기를 T라고 할 수 있고 G와 상보적인 결합을 하는 염기를 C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RNA에서는 T 대신에 아데닌과 유라실이 상보적인 이중 수소결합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DNA의 한 가닥인 A, C, C를 전사하게 되면 RNA U, G, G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T, T, T는 A, A, A로, C, C, G는 G, G, C로, 마지막으로 A, G, T는 U, C, A로 전사됩니다. 자, RNA에서도 3염기 조합에 따라 여기에 맞는 아미노산들이 지정되어 순서대로 펩타이드 결합을 형성하여 폴리펩타이드가 만들어지게 되고, 폴리펩타이드가 적절한 구조로 접히면 단백질이 완성되는 것이죠. 자, DNA 3염기 조합을 triplet code라고 했다면 RNA의 3염기 조합은 바로 코돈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코돈 암호에 따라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들의 순서가 결정이 되는데요. 이것을 과학자들이 연구하여 코돈표를 만들었습니다. 코돈은요, 세균에서 사람까지 공통적으로 코돈이 지정하는 아미노산이 거의 대부분 같다는 것을 발견했고요. 두 번째로는 이 하나의 코돈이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한다는 것도 밝혀내었습니다. 자, 그러면 DNA와 RNA에서 굳이 세 개의 염기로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를 들어 두 개의 염기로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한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염기는 A, T, G, C 네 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다음 자리에도 A, T, G, C 중에서 하나가 들어갈 수 있으므로 16가지의 서로 다른 유전 암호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 16가지로는 20개 아미노산을 지정할 수 없죠. 즉 암호의 수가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세 자리의 유전 암호는 총 64가지의 서로 다른 유전 암호를 만들어낼 수 있으므로 이것은 20개의 아미노산을 지정하기에 충분합니다. 이 때문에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코돈은 여러 개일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라이신이라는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코돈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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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있고 A, A, G도 있습니다. 자, 오른쪽 하나의 코돈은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한다와 왼쪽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코돈은 여러 개일 수 있다. 자, 이 두 부분 헷갈리지 않게 개념을 잘 정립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전사와 번역, 형질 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는 DNA 주형 가닥으로부터 상보적인 염기서열을 가진 RNA를 합성하는 것이고, 진핵생물의 경우 핵 속에서 일어난다 라고 할 수 있죠. 전사된 RNA가 핵 밖, 즉 세포질로 빠져나오게 되고요. 세포질에서 리보솜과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RNA의 코돈 3염기 조합이 지정하는 아미노산이 리보솜으로 운반됩니다. 이 운반자 역할을 하는 RNA를 tRNA, transfer RNA라고 합니다. 이 tRNA가 아미노산을 달고 오면요, 서로를 인식해서 적절한 아미노산을 내려놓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 개 아미노산을 tRNA가 가지고 오면 리보솜에서 펩타이드 결합이 형성되어 단백질이 합성되는 것이죠. 이 합성된 단백질은 우리 소포체로 이동하고, 이 단백질이 분비되어야 한다 라고 하면은 이제 골지체를 거쳐 분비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합성된 단백질이 효소로도 작용할 수 있고 항체로도 작용할 수 있고요. 호르몬 등으로도 기능할 수 있어서 이 때문에 개체의 눈동자 색깔, 머리카락 모양, 혈액형, 유전병 등이 결정이 되는데, 즉 유전형질을 발현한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여기에서는 전사가 진핵생물의 경우 핵에서 일어난다는 것, 그리고 RNA가 세포질에서 리보솜과 결합하여 이 단백질 합성 과정을 이루는 것, 즉 전사와 번역이 장소까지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유전자로부터 단백질이 만들어져 형질이 발현되는데, 만약 이 유전자에 이상이 생긴다면 어떠한 일이 벌어질까요? 그러면 우리는 정상적인 형질 발현이 아니라 비정상적인 형질 발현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자, 이러한 예가 바로 낫 모양 적혈구 빈혈증이라는 유전 질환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요. 자, 위는 정상 적혈구를 발현하는 정상인, 아래는 낫 모양 적혈구를 발현하는 질환자의 염기서열을 나타내었습니다. DNA 염기서열을 비교해보니까 정상인에서는 CTC 염기서열이, 질환자에서는 CAC, 즉 T가 A로 이렇게 염기서열 하나가 바뀐 돌연변이가 일어났습니다. 이 때문에 만들어지는 RNA도 염기서열이 바뀌었겠죠. 그리고 만들어지는 아미노산도 글루탐산에서 발린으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미노산 하나 바뀌었다고 큰 일이 있겠느냐? 네, 큰 일이 있습니다. 이 적혈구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단백질이 바로 헤모글로빈인데요. 헤모글로빈 유전자에 이와 같은 돌연변이가 일어나게 되면 단백질 전체 구조에 영향을 미쳐 비정상 헤모글로빈이 만들어집니다. 이 비정상 헤모글로빈은 정상 헤모글로빈과는 다르게 사슬 구조를 형성해요. 그렇기 때문에 적혈구가 낫 모양으로 이렇게 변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낫 모양 적혈구는 정상 적혈구보다 약하고 파열되기 쉽고 아주 미세한 모세혈관의 통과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산소 운반 능력이 떨어져서 이 뇌에 산소 공급이 잘 안되면 어지럼증을 유발하고 심하면 빈혈을 일으키는 낫 모양 적혈구 빈혈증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정리해서 말하면 DNA 염기서열 하나의 변화는 아미노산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고 단백질의 구조의 변화를 일으켜 정상과 다른 형질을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복습까지 챙기세요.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 홍빠!